40절에 보니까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지금 이 제자들이 믿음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믿음이 전혀 없었다면 지금 이 밤바다에 이 풍랑, 큰 <coughs> 광풍이 불어서 풍랑이 일어나는 여기까지 예수님과 함께 올 수가 없었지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은 여기까지입니다. 예수님과 동행할 수 있고 예수님의 인도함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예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그런 그들의 일상의 삶을 사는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믿음. 그런데 그 이상을 넘어가는 삶의 환경에 부닥치게 되어지니까 그들은 무서움에 압도당했습니다. 하나님 나라, 즉 예수의 통치를 받는 그게 거기서 한계가 딱 되고 무서움, 그리고 무서움을 만들어내는 변화되어진 그 삶의 환경, 그것에 완전히 압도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여기까지 함께 왔음에도 불구하고 예수가 눈에 안 보입니다. 예수의 존재가 그렇게 중심이 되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예수의 통치가 무엇인가, 여기까지 인도하셨듯이 예수님이 지금 이 환경에서 어떤 인도함을 가지고 계신가, 뜻이 무엇인가, 이것을 기다리고 바라는 그 믿음이 없어졌습니다. 그것보다는 지금 무서움에 압도당하고 있는 그들의 처지, 이걸 위해서 어쩌면은 노도 저어보고 또는 키도 만져보고 만약 돛을 달았다면 돛을 내렸다 올렸다 허둥지둥 대면서 그리하듯 고물에서 주무시고 있는 예수도 그 중에 한 수단으로서 흔들어 깨우면서 그럴 수가 있겠죠. 그들의 믿음, 여기까지 동행했던 예수에 대한 믿음과 신뢰는 요만큼입니다. 그래서 지금 예수님께서 40절에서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무서움이라는 이 심리적 상태에 지배를 당하면은 믿음은 더 이상 없습니다.
반대로 믿음이 나를 지배하고 있으면 우리는 무서움을 만들어내는 삶의 환경을 우리가 지배할 수 있습니다. 다스릴 수 있습니다. 살아가면서 하나님 나라 안에서 하나님의 통치 속에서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삶의 환경이 언제나 잔잔한 바다, 그것만 있는 건 아닙니다. 병이 없고 광풍이 없고 광야가 없고 그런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우리는 인생을 만들어 갑니다. 이 세상 안에 살 동안에는. 이 광야 안에 우리의 인생을 만들어 나가는 그 현장인 광야에는 온갖 게 다 있습니다. 병도 있고 가난할 수도 있고 때로 부할 수도 있고 거친 돌짝밭이 있을 수가 있고 광풍이 있는 바다가 있을 수 있고 잔잔한 바다가 있을 수 있고, 하나님 나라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에게 모든 게 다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삶의 환경에서는 우리 스스로 만족을 느낍니다. 반면에 어떤 환경에서는 무서움에 압도를 당합니다. 근심과 염려에 압도를 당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의 살아가는 태도와 중심과 처세가 확연하게 달라집니다. 믿음이 있으면은 우리의 삶의 환경을 우리가 압도합니다. 반면에 어떤 삶의 환경에 지배를 당해서 무서움과 근심에 사로잡히면은 우리는 믿음을 잃게 됩니다. 그러면은 허둥지둥하게 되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렇게 갑자기 변화되어진 이 삶의 환경, 이제 이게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삶의 환경을 보고 우리는 문제라고 그러죠. 삶의 문제. 그죠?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 광풍이 일어나서 만들어진 그들이 감당할 수 없는 삶의 문제, 이것 앞에서 그들이 믿음을 잃게 되어졌던 그 이유를 41절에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그들이 예수를 알고 그리고 예수를 신뢰하는 근거로 삼은 예수에 대한 그들의 지식, 그리고 예수를 경험하여 정리되어 있는 그 사실들, 그것은 광풍이는 바다, 거기에서도 예수와 동행하는 믿음을 가질 만큼 그게 지금 작용을 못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간단하게 살펴보면서 마지막 정리를 해보십시다. 35절, 36절에서 참 평온합니다. 예수님과 동행을 함에 있어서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좋은 밭과 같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예수가 말하는 대로 합니다. 배를 띄워라. 그들이 배를 띄웠습니다. 이 무리에서 떠나자 미련 없이 떠납니다. 밤인 줄도 모르고 그들이 예수님과 함께 배에 대신 그대로 모시고 갔습니다. 좋은 밭과 같습니다. 여기 이런 삶의 환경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함께 동행하고 여기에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만한 믿음이 있는 거죠. 그런데 37절에서 삶의 환경이 갑자기 바뀌어 버렸습니다. 준비되지 않는 삶의 환경입니다. 이게 새삼스러운 것은 아닙니다. 그들이 살아가면서 특히 갈릴리 사람들이 지금 대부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성인이 되기까지 이걸 한두 번 본 게 아닙니다. 때로는 직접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 안드레 같은 사람 직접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새삼스러운 게 아닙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예수님과 함께 가고 있는 이때에 이 삶의 환경이 이런 식으로 확 바뀌어 버렸습니다. 그들이 감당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38절 초반절에 있는 것, 삶의 환경이 바뀌었지만은 그러나 분명한 것은 35절 36절에서 예수님과 동행하고 아무 문제가 없었던 예수님이 계시기에 그냥 그대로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왔던 그 사실은 전혀 변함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이 배에 계십니다. 거기서 주무시고 계십니다. 바뀐 건 삶의 환경이 바뀌고 가는 길에서 어떤 조건이 지금 변화가 일어나는데 큰 광풍이 일어났을 뿐입니다. 예수와 함께 하면서 그들이 35절 36절처럼 예수 중심으로 살아서 평온을 누리던 그 조건은 지금 광풍이는 바다에서도 변함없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함께 하고 계십니다. 그 배에 같이 있습니다. 그런데 38절 중간에서 보니까 이 제자들이 광풍이는 바다, 거기에 휘청거리면서 떠있는 배, 그 삶의 환경이 되어지니까 아주 혼비백산해 있습니다. 무서움과 염려와 근심에 완전히 압도당하면서 허둥지둥 되고 있는 것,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있는 그 광경을 우리가 대번에 봅니다.
이게 38절 중간에서 이 제자들이 하는 이 태도를 볼 때에 이거는 그들의 마음밭이 지금은 돌짝밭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기쁨이 여기서 끝났습니다. 광풍 이는 바다 삶의 환경을 보면서 그들이 심리적으로 느끼는 무서움에 압도당하고 제압당하니 예수와 함께 하면서 가졌던 기쁨이 그냥 그대로 사라졌습니다. 예수와 함께 하고 있다는 이 사실을 확인하면서 가지던 평안함과 자신감과 다음 행로에 대한 기대가 그대로 사라졌습니다. 어찌 살고 살아날까, 이 무서움에 압도당한 근심과 염려, 이것이 꽉 누릅니다. 꼭 가시떨기 밭과 같습니다. 예수가 거기 계시지만은 똑같은 조건으로 예수 중심이 되어 있지만은 그들은 더 이상 예수가 안 보입니다. 예수님이 들려줬던 말이 더 이상 들리지 않습니다. 돌짝밭이 되었고 가시떨기로 덮인 그 밭과 같습니다. 예수님이 39절에 일어나시죠. 그리고 아주 평범하게 통치하십니다. 장모가 병들어 있던 그 집 안에서 통치하셨고, 그리고 그들의 삶의 현장에서 그물 깃고 있는 그 자리에서 나타나셔서 그들을 통치하셨고, 세리이기 때문에 사회로부터 소외당해서 자기 스스로 살아남기 위해서 그렇게 한쪽 편에서 아둥바둥 되고 있는 그 세관에서 세리 마태를 통치하셨고, 나를 따라오라. 어떤 면에서는 객관적으로 볼 때는 참 개인적인 자리고 개인적인 만남이고 개인적인 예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게 사소한 개인의 문제고 그런 영역에만 해당되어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그 병을 고치고 세리를 구원하고 그리고 삶의 현장에서 새로운 삶의 진로를 제시해 주시던 그 예수님이 똑같은 권위와 똑같은 분위기로서 특별한 분위기가 아니라 그때 하시던 그 똑같은 분위기와 관심으로서 39절에 이 말씀을 합니다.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대상이 다를 뿐 예수님의 말씀하시는 톤과 그리고 예수님이 개입하시는 것과 문제를 처리하는 것은 세관을 지나면서 레위를 들어 나를 따라오라 하시던 말씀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열병으로 앓고 있던 베드로의 장모를 고치면서 일어나라. 그리고 그를 위해서 만져주시던 것과 동일합니다. 대상이 다를 뿐입니다. 집안에서 통치하시던 예수님, 삶의 현장에서 통치하시던 예수님, 사회로부터 소외당해서 혼자 전전긍긍하고 위선과 자존심에 사로잡혀 있는 세리를 통치하시던 예수님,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서 바다를 통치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당신의 백성이 있는 곳에서는 어디에나 있으며, 하나님의 나라는 당신의 백성이 있는 곳에서는 언제나 그 통치가 통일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제자들이 이걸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 40절에서 예수님이 그 말씀을 하는 겁니다. 왜 갑자기 돌짝밭이 되었느냐? 왜 다 갑자기 가시떨기가 되어서 근심과 염려에 지배를 당하게 됐느냐? 어찌 믿음이 없느냐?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은 무엇입니까? 믿음은 내가 확인한 사실, 내가 확신하는 지식, 이 위에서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을 결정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은 그렇기 때문에 잘못된 지식을 가지면 결코 믿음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믿음은 바른 지식과 바른 사실을 인정하고 있다 할지라도 아는 것만으로는 안 됩니다. 그것에 근거해서 생각하고, 그것에 근거해서 판단하고, 그것에 근거해서 행동을 결정해야 됩니다. 믿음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제자들이 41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가 누구이기에, 지금 이 제자들이 어쩌면은 자기가 감기기가 있으면은 예수를 찾으면서 예수 중심으로 여전히 뭔가를 하려고 할 거예요. 아니면은 삶의 진로가 고기가 많이 잡힐까 안 잡힐까 이런 문제에 봉착을 하게 되어지면은 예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리고 주의를 어기지 아니하면서 예수의 인도해 주실 것을 기다리며 그렇게 할 수 있을 정도로 예수를 압니다. 그들이 개인적으로 경험을 했지 않습니까?
사회로부터 멸시를 당하고 소외를 당하고 예수의 제자이기 때문에 내가 불이익을 당하고 기회를 착취당하고 부당하게 대우를 받으면서 한쪽 구석에서만 전전긍긍해야 되는 쪽으로 몰려가게 될 때 그들은 거기에서도 힘들지만은 예수를 바라볼 겁니다. 결코 돌짝밭이 되지 않고 가시떨기와 같은 그런 밭이 되지 않고 예수를 바라볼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그렇게 예수님께 부름을 받았고 예수와 함께하는 하나님 나라를 그 자리에서 바로 경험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그 정도를 보면서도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고 자기 백성을 지키고 통치하기 위하여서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게 할 수 있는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이 창조이신 것을 알고 그리고 그것을 검증하고 확인하게 되는 이 지식은 그들이 아직 가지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 사람들이 이 지식이 없을 리가 없습니다. 유대인이면서 창조론을 부정할 리가 없습니다. 유대인이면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그 천지 안에 갈릴리 바다는 한 점에도 못 미칠 정도의 조그마한 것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이 갈릴리를 창조, 이걸 모를 리가 없습니다. 이걸 인정하지 아니할 리가 없습니다. 그러나 아는 것만으로 때로는 우리의 지식이, 가지고 있는 지식이 우리를 아주 현실적으로는 막연하게 만듭니다. 탁상공론하되 광풍 앞에선 우리의 삶 하나도 지탱하지 못할 정도로 알고 있어되 그러기 때문에 아주 우리로 하여금 막연하게 그렇게 현실을 대하도록 만듭니다. 이들이 창조주 하나님을 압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그들이 지식적으로 믿습니다. 그러나 그 창조주 하나님의 통치 아래서 내가 갈릴리 바다에서 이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하는 이것에 대해서는 믿지를 못합니다. 광풍만 좀 일어도 그들이 창조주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고 그 창조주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다운 처신이 전혀 없습니다. 그가 누구이기에? 어제 우리가 보았죠. 예수께서 당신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일 수 있도록 가까이 가지고 오신 메시아이고, 그리고 예수를 보고 듣는 바로 이 순간은 하나님 나라가 내 한 걸음을 기다리면서 가까이 와 있는 순간인 것을 보게 하고 드러내게 하기 위해서 등불을 켜서 등경 위에 두듯이 당신을 드러내셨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떤 연유에서든지 어떤 이유에서든지 저 사람이 정말 메시아 맞나? 이게 정말 하나님 나라 맞나? 광풍이 있는 걸 보니 이게 아닌데, 또는 두려움에 잡, 이 헤아림, 자기 나름대로의 자존심, 자기 주관적인 판단, 자기가 살아오던 자기가 심리적으로 안심할 수 있는 어떤 삶의 노하우, 요 헤아림을 가지고서 하나님 나라가 긴가 민가, 예수가 하나님 맞나 아니나 이렇게 따지고 있을 때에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자기 정함이 없으니까. 이 제자들이 예수님이 자기가 하나님인 것을 드러내고 보게 하기 위하여서 누구보다도 이 제자들에게 직접적으로 얼마나 많이 보여주었고 들려주었습니까? 일반 대중들은 비유로 들었지만은 그 의미를 모르는 자들이 많았죠. 들을 귀가 없으니까. 그런데 이 제자들도 똑같이 모를 때에 예수님은 이들에게 특별 가회를 하듯이 들을 귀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볼 수 있는 눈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들 앞에서 하나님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일들을 계속 보게 했고 듣게 해 주었습니다. 그 많은 경험을 통해서 분명히 확인한 예수에 관한 사실, 예수에 관한 지식, 예수님으로부터 배워서 그들이 삶의 진로까지 바꾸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왔단 말이에요. 그렇게 알게 된 예수, 그들이 확증한 예수에 대한 경험, 이게 지금 똑같은 갈릴리 바다지만은 그 환경이 조건이 조금 바뀌니까 그렇게 알고 예수와 함께 밤바다도 기꺼이 왔던 이들이 혼비백산하고 있습니다. 그가 누구이기에? 그럼 지금까지 배웠던 것은 뭐냐 이거죠. 여기까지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오게 만들었던 예수에 대한 그들의 믿음의 근거가 되었던 그 사실, 경험과 그 다음에 깨달음과 배움을 통해서 분명히 그들이 믿게 되었던 예수에 대한 그 사실과 진리, 이것은 지금 어디 갔느냐 이거죠. 삶의 환경 하나 딱 바뀌니까 평소에 믿고 있던 것, 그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존 웨슬리라는 이름을 여러분이 들어봤을 겁니다. 웨슬리, 감리교의 창시자이기도 합니다. 이분이 19세기에 미국으로 복음 전도의 목적으로, 선교의 목적으로 영국에서 미국으로 갔습니다. 그 당시 존 웨슬레가 영국에서 아주 탁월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었던 기독교 지도자였습니다. 그래서 미국으로 초청을 받아서 가서 그렇게 전도하고 막 이렇게 하는데 아무 열매가 없는 거예요. 이분이 설교를 아주 달변으로 하시는 분이고 지식이 엄청나거든요. 5개 국어인가 7개 국어인가 이것을 하면서 옥스포드 출신이에요. 그런데 영국에서는 그래 하면은 막 설교를 하면은 몇천 명이 모이고 이렇게 해서 막 감동하고 있는데, 미국에 그때 영국의 식민지였잖아요. 가서 아무 열매가 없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1년 정도를 하다가 돌아옵니다. 참담한 심정으로 배를 타고 돌아오는데 대서양을 건너는 중에 광풍이 일어났습니다. 막 광풍이 일어나 배가 흔들리고 막 뒤집힐 것처럼 있는데 사람들이 전부 다 막 죽음의 두려움을 느끼면서 아비규환입니다. 웨슬레도 똑같이 아비규환이에요. 막 멀미나니까 배전을 대고 토해내면서 오직 어떻게 살까 두려움에 압도당한 이것뿐인데, 그런데 저쪽 한쪽에서 갑판에서 한 무리가 모여가지고, 그룹이 모여가지고 거기에 반무릎을 꿇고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흔들리고 뒤집히니까 서로 붙잡고 아니면 다른 걸 의지할 수 있는 거 붙잡고, 그러나 정말 평상시 교회에서 예배할 때 부르던 그 찬송, 평상시 주님과 동행할 때 평온함을 느낄 때 하던 그 기도의 평온함, 다를 바 없이 배가 흔들리고 폭풍이 몰아치고 하니까 힘은 들어가겠으나 그러나 그들의 이걸 웨슬레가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충격을 받는 거예요. 저들이 찬송을 부르고 있는 저 찬송을 나도 부르고 저들이 하는 기도를 나도 했고 나는 그것을 가르쳤고 그리 해야 된다고 예배를 인도하고 하던 사람이었는데, 저들은 지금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는 이 죽음의 위기의 순간에서 똑같이 신앙 고백하며 똑같은 찬송을 부르며 기도를 하는데, 그것을 가르치고 지도하던, 그리고 그걸 선교하겠다고 왔던 나는 죽음이 두려워서 이 아비규환 속에서 헤매고 있는 이게 나는 무엇인가? 그러면서 자기가 자기 자신에게 질문을 하며 돌아오면 나는 거듭난 사람인가?
많은 것을 알고는 있되 믿지 못하는 나는 정말 거듭난 사람인가? 그 사건을 통해서 웨슬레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정말 거듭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는 이게 아니고 하나님 나라 안에 들어간 이 거듭남, 그걸 그때 하면서 그때부터 정말 웨슬레의 이 사역이 되면서 감리교, 지금의 감리교 같은 이 기독교가 딱 세워지게 되는 것을 경험을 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나라 안에 있지만은 우리의 삶의 현장은 온갖 게 다 있습니다. 첫 시간에 봤던 것은 광야입니다. 광풍을 만날 수도 있고 소외당할 수도 있고 질병에 그걸 억압을 받을 수도 있고 환난과 핍박을 받는 이 인생의 여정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하나님 나라 안에서 이 인생을 살아갈 때 잔잔한 바다에서 함께 배를 탔던 예수님이 폭풍 이는 그 바다 가운데서도 똑같은 배 안에 계시다는 겁니다. 바로 그 예수를 믿는 것, 변함없이 믿는 것. 내게 하나님 나라가 씨앗처럼 떨어졌을 때에 내게 뿌리를 내렸던 그 마음밭이 폭풍을 일고 환난을 당하는 그때에도 변함없이 그 예수를 믿고 의지하는 것, 이게 믿음입니다. 그때에 무서울 수 있죠. 두려울 수 있죠. 앞이 안 보이니 근심이 있을 수 있죠. 그러나 내 믿음을 압도할 정도로 근심하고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것은 내가 믿음이 없다는 겁니다. 아는 것이 이때 믿음이 없다는 겁니다. 두렵고 무섭고 근심이 되는 삶의 변화된 환경, 변덕을 부리는 삶의 환경에 처하게 되었을 때 두렵고 무섭고 근심이 되는 그 자체를 가지고 평온할 때 함께 탔던 예수님, 그분의 도움을 기다리며 그분과 의논하며 그리고 여전히 그분이 계시기에 예수를 몰락시킬 광풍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찾지 못할, 길을 찾지 못할 정도로 불가능의 광야는 없습니다. 예수가 내 배에 계신 이상 내 배는 뒤집어지지 않는다. 무섭지만은 이걸 믿는 거예요. 광풍이는 대서양 바다에서 그 한 무리의 사람들이 교회에서 부르던 찬송을 똑같이 부르면서 교회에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던 하나님이 광풍이는 대서양에서 곧 뒤집어질 것 같은 이 배에서도 우리를 돌보고 계신다는 것을 믿고 그렇게 폭풍이는 바다에서 처신하던 그 무리들처럼 하나님을 뒤집어 놓을 광풍이 없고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는 내 인생의 배를 저지시켜서 뒤집어 놓을 삶의 환경이 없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무섭습니다. 그러나 믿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를 여전히 통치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교회의 문제, 국가의 문제, 코로나19와 같은 이런 문제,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가정의 나름대로의 삶의 환경이 계획에도 없이 변화되어져서 황당하고 무섭고 근심이 되는 이 변화들을 맞이할 수 있겠죠. 그러나 우리가 예수를 믿는 사람이고 하나님 나라 안에 들어가 있다면 코로나 이전에 평온함과 예수님과 교제하는 이것을 즐기던 그 화목한 가정, 코로나가 왔다고 해서 뒤집어질 리가 없습니다. 예수께서 나를 따라오라 부르셔서 그렇게 살아가는 내 삶의 진로, 내가 하는 이 생업, 코로나가 왔기 때문에 불경기이기 때문에 뒤집어질 리가 없습니다. 문제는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는 것 때문에 내가 믿음을 잃어버린 이것 때문에 헛다리 짚어서 넘어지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 가까이 왔습니다. 그 하나님 나라 안에 들어가시고, 그리고 그 하나님 나라 안에 있는 그 배에 하나님이 나를 통치하고 계신다. 어느 경우에도 믿고 광풍이는 바다도 거뜬히 지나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